일곱 시에 먹고 내일 아침 또 먹고 하, 우르르 캉캉을 하겠구나. 아, 종합건강검진을 받으려고 하는데 사실 뭐 한 사, 오 년 전에 마지막으로 받았던 것 같아요. 그것도 굉장히 기포, 기초적인 것만 했던 것 같은데 주변에서 이제 형들 얘기를 들어봐도 나이가 사십이 넘어가고 몸이 아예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일어나는 것도 다르고 하다못해 술을 먹고 깨는 것도 너무나 달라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사십이라는 나이가 됐으니까 생일에 좀 약간 나를 위한 선물 같은 느낌? 어. 야, 큰일 났다. 아, 네 시 반에 안 먹었어, 이거를. 잤나 봐, 그냥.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응.
지금 어떻게 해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건강검진 몇 시지?
건강검진 일곱 시요.
몇 시냐, 그럼 지금?
여섯 시 이십 분.
아, 큰일 났네. 차에서 내가 하겠는데. 와, 보통 일 아니네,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우. 아우. 어우, 벌써 심상치가 않아. 제발. 아, 근데 진짜 오늘 월요일이구나. 아, 제일 막힐 시간이네. 아, 제발 별일 없어야 될 텐데. 아, 제발.
신호 안 오세요?
이게 갑자기 오거든, 이게. 초수를 알 수 없는 시한폭탄이야. 이게 뭐 어딘지 모르겠어. 빨리 구로에 갔으면 좋겠어, 지금. 어허. 야, 묵직한 게 한번 또 한번 노크를 하네. 아. 아니, 근데 진짜 농담 아니라, 와, 이거. 아, 큰일 났다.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커피숍에서 커피 하나씩 뽑고. 음. 아, 아우, 그만이 보이던 커피숍들은 다 어디가, 어. 아! 아! 아!
이제 뭐 하나 뭐 먹고, 어? 뭐 하나 먹으라. 아우. 화장실 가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아, 아, 미쳐버리겠네, 지금. 이렇게 빨리. 어. 아, 와, 기절할 뻔했네. 고맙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아야! 아, 정신 돌아온다, 이제. 아. 싸웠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너무 힘드시죠?
예, 아, 예, 지금, 진짜 언제 터질지 몰라서, 아.
네, <laughs> 앉으세요. 네. 오늘 생일이세요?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메스꺼워. 아.
내시경 하시는데요. 오후에 다른 일정이 있으세요?
네, 녹화가 있긴 있는데, <clears throat> 네.
운전이라 아, 녹화가 있으세요? 어, 기억이 좀 안 나실 수도 있어서.
기억이 안 날 수가 있다고요?
네. <laughs>
네, 그럼 비수면으로 할게요. 아, 왜냐면 올 시간이 없어. 네.
안으로 해드릴게요.
네.
위에 속옷은 런닝까지 다 벗으셔야 되고요.
네.
신고 나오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잠시 와주시겠어요?
네. 일단 한바탕 좀.
화장실 한 번 더 다녀오시겠어요?
네네네.
네. 다녀오시고 저희 그 대변 보시면은 내리지 말고 저희 보여주세요.
여기. 예? 이걸, 여기 이걸 보여달라고.
네, 저희가
아유, 그거는 좀 곤란할 것 같은데.
네, 확인을 해야지 그 검사가 가능해서요.
<clears throat> 응? 아, 제가 찍어서 <clears throat> 그걸 보겠다고요?
네. 내리지 말고 저희 보여주시면 저희가 변 확인하고 검사, 대장 검사 들어가요. 다녀오셔서 말씀해주세요.
어, 아, 굴욕적이야. 아, 비수면, 아, 미치겠다. 아, 진짜 최악이다, 진짜. 아, 이 생일 맞아? 아, 그거 입어야 돼요? 궁뎅이 뚫리는 바지요?
속옷이랑 바지 벗으시고 이쪽이 옷이에요.
아, 뒤는, 뒤는 생으로 뚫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네. <laughs> 잘하실 것 같아요.
뒤 괜찮아요?
네.
아, 네. 아우, 뒤를 생으로. 아, 최악이다. 아이고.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아, 예. 아, 죽겠네. 진짜 너무 싫은.
신발 벗으시고 베개 드신 다음에요.
예.
창문 바라보시고 완전히 옆으로 한번 누워보세요.
아, 예, 예.
검사는 위내시경, 위내시경 먼저 하실 거예요.
네네네. 아, 미치겠다. 아.
미치겠네요. 생으로.
아, 나 이거 너무 싫어하는데, 선생님. 나 옛날에 했다가 죽을 뻔했는데, 진짜. 좀 안 아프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
검사 시작하겠습니다. 이쪽에 아 벌려보세요. 살짝 앙 모시고요.
아이고, 그래.
검사 시작하겠습니다.
잘하시네요.
침 한번 꿀꺽.
그렇죠. 그렇죠. 천천히 쉬었다, 내쉬었다.
어.
네. 네, 됐어요. 조금만.
뱉으시고요.
고생하셨어요.
옆쪽에 침 뱉으시고 또 입 닦으시면 돼요.
아우. 아우, 예. 고생했습니다. 아우. 어우, 최악이다, 최악이야. 아, <laughs> 아우, 씨. 어머. 어. 아우, 아우, 창피해. 아우. 오, 뭐가 막 자꾸 들어오네. 아우. 아우, 아.
힘 빼세요. 힘 빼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후.
아!
어, 나 잡아요. 나 잡아.
자, 천천히 심호흡하세요.
자, 옳지.
자, 전현무님 혈압 올라요, 혈압.
쭉 빼요. 자.
천천히 심호흡하세요.
오. 손도 잡아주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파이팅도 해주시고 어, 되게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참 좋았습니다만, 그게 이제 그 사실은 안쪽에 바람을 넣으면서 그 안을 들여다보기 때문에 그게 복부가 약간 팽만해지는, 배가 이제 불러오면서 배가, 배가 좀 아파요. 대장이 이렇게 있으면 아주 그 잽이 좋은 친구가 팍팍팍팍팍 잽으로 팍팍팍 한 군데만. 원래 이제 맞은데 또 맞는 게 제일 아프잖아요. 그 거기만 팍팍팍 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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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얘기를 할 힘도 없을 정도로 아파요. 그건 아닌, 아닌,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많으시네.
아, 그래요? 용종 많나요?
큰 거, 큰 거, 큰 거.
아,
사이즈가 좀 커서 저건 특별한 시술을 해야 돼요. 다 했어요. 응.
아,
다 했어요, 이제는 진짜. 어, 이제 항문 근처 나왔네, 이제는.
아.
어우, 다 했다. 아유, 고생하셨네. 진짜 끝났어요, 이제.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빠지면 되겠다.
일어날 수 있겠어요?
제 나이 때랑 비교했을 때 많이 안 좋은 편인가요?
어, 그냥 그럴 만한 수준.
음.
그냥 평범한 좀 배 나오신 삼, 사십 대 중반. 네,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이제 탄수화물, 뭐 고 열량 식품들 그런 거는 좀 줄여주시고.